널 기다렸어.
최근 연기돌의 활약이 대단하죠? 가수로서 가진 끼를 무기 삼아 연기로도 성장하고 있는 연기돌들. 아이돌 스타 중 최고 배우는 누굴까요? 지금 만나보시죠. 노래보다 연기로 뜬 연기돌 오 위, 태양의 후예 연기돌 샤이니 온유. 태양의 후예 하면 송중기, 송혜교, 진구 등 멋진 배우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극중 초보 의사 이치훈 역을 맡았던 온유를 빼놓을 수 없죠.
내가 무슨 의사예요? 환자 분류 하나 못하는데 내가 무슨 의사냐고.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첫 정극 연기에 데뷔, 인상적인 연기력으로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첫 정극 연기에 도전한 소감도 남다를 것 같죠?
태양의 후예 너무 멋진 이름이잖아요. 그렇게 멋진 추억을 여러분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웃지 못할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공개!
첫 방송이니까 저는 그거 보느냐고 언제 나올까 언제 나올까 이러고 계셨는데 제 장면이 오미트가 된 씬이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제일 먼저 송중기 선배가 아, 예, 온유야 나도 그런 적이 있었고 뭐 앞으로 우린 이미 다 찍어놨으니까 마음의 부담 좀 덜고 시청자 입장으로 재밌게 마음 풀고 보자. 어. 앞으로 더 잘할 거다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송중기 씨의 응원 덕분일까요? 회를 거듭할수록 안정적인 연기력을 보여준 온유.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아이돌 타이틀에 이어 배우 이진기로서도 커리어를 쌓고 있는 못하는 게 없는 샤이니 온유가 오 위였습니다. 노래보다 연기로 뜬 연기돌 사 위 씨엔블루 강민혁. 가수 데뷔와 동시에 대박을 터뜨린 씨엔블루. 정용화에 이어 연기에 도전한 강민혁. 초반엔 가수로 정체성이 반영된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이후 국민 남동생으로 등극, 사고뭉치 코믹 캐릭터뿐만 아니라 달달한 로맨스까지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며 차세대 연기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기에 임하는 각오도 남달랐는데요.
널 보면 그런 말.
어쩌다 보니까 진짜 삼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요. 평상시에 항상 좀 밖에서는 좀 많이 웃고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어, 원래 되게 무뚝뚝하고 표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하늘이라는 역할이 사연도 많고 아픔도 많은 캐릭터라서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릴 것 같은데,
멤버 정용화 씨의 조언은 없었나요?
조언 같은 거는 뭐 물어볼 수도 있었겠지만 어, 용화 형이 어떻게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뛰어놀고 어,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를 뒤에서 거의 팔, 구 년을 봤기 때문에.
꿈을 위해 노력하는 준비된 연기돌 강민혁이 사 위였습니다. 노래보다 연기로 뜬 연기돌 삼 위 애프터스쿨 유이. 이천구 년 애프터스쿨 여섯 번째 멤버로 합류하며 연예계에 데뷔한 유이는 건강미 넘치는 이미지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다양한 분야의 광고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어 다양한 작품을 통해 꾸준히 연기자의 커리어를 쌓아온 유이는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고현정 씨의 아역으로 연기를 시작해 리틀 고현정이라는 수식어를 얻었는데요. 이후 미남이시네요, 오작교 형제들, 황금무지개, 상류사회를 통해 안정적인 캐릭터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배역에 도전! 특히 이번 작품을 통해 멜로퀸으로 등극하며 더 이상 걸그룹이 아닌 배우 유이로 성장! 시한부 싱글맘이라는 기구한 인물을 연기하며 눈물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연기를 위해 자신의 머리카락까지 희생시킨 유이. 짧은 머리를 해도 참 예쁩니다. 앞으로 연기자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유이가 삼 위였습니다. 노래보다 연기로 뜬 연기돌 이 위는 걸스데이 혜리. 최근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연기돌은 단연 걸스데이 혜리. 이천십사 년은 혜리에게 남다른 해였는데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혜리를 대세로 만든 짧지만 굵은 애교로 순식간에 스타덤에 오른 혜리. 쏟아지는 관심 속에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캐스팅 소식이 전해지자 우려하던 일부 안티팬들이 생겨났지만 주인공 성덕선 캐릭터의 맞춤 연기로 시청자를 울고 웃게 만들었는데요. 연기 우려를 단번에 걷어낸 혜리는 드라마 흥행에 큰 공을 세우며 안티팬들도 팬으로 바꾸어 버리고요.
제가 이 장면을 찍기 전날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너무 이 상황들이 네, 너무 현실이 되다 보니까
그러네요. 음.
되게 힘들었었는데 일단은 저는 드라마를 찍고 찍었었죠.
폭풍우열하는 혜리의 연기가 남달랐던 이유가 있었네요. 이후 고공인기를 누리며 백억 소녀로 등극하죠. 그리고 그녀의 차기작에도 관심이 쏠렸는데요. 드라마 딴따라는 이렇게 응팔로 폭발적인 인기와 연기력을 인정받은 혜리가 택한 첫 작품으로 그녀의 연기력이 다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섰는데요. 하지만 첫 방송부터 덕선이가 아닌 그린이란 전혀 다른 캐릭터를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매 작품마다 자신이 갖고 있는 팔색조 매력을 제대로 뽐내고 있는 이십 대 여배우, 믿고 보는 연기돌 혜리가 이 위였습니다. 노래보다 연기로 뜬 연기돌 대망의 일 위, 제국의 아이들 임시완. 드라마 해를 품은 달을 통해 본격적인 연기를 시작한 임시완. 두 번째 작품까지 연달아 주인공들의 아역을 맡습니다. 아이돌이기 전에 배우로도 호평을 받았죠. 천만 영화 변호인에서 비중 있는 조연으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치며 충무로에 안착했습니다. 캐릭터를 위해 무려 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했습니다. 당시 그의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때가 육십 몇 킬로가 최고 몸무게였던 것 같고요. 오십 킬로 밑으로 거의 예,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연기에 대한 열정 하나로도 일 등감이죠. 변호인에 이어 차기작 드라마 미생을 통해 비정규직의 설움을 대표하는 인물 장그래를 완벽히 소화해내며 설득력 있는 연기로 큰 사랑을 받습니다. 출연작이 연달아 흥행에 성공한 임시완. 연기 도전 사 년 만에 스크린의 첫 주연을 맡으며 충무로가 주목하는 배우로 성장하고 있죠. 그의 연기 열정이 어느 정도인지 실제 영화 촬영 중 기절까지 했다고 합니다.
희준이 형이랑 액션씬을 맞출 때 목 조르는 씬이 있었어요. 제가 요령이 없다 보니까 숨구멍을 제가 아예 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 이거 제대로 들어왔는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미 늦었어요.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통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연기돌의 활약, 앞으로도 기대해보겠습니다.